하나 찍어줘? 아, 이따 찍어야지, 우리.
아, 수가 오늘 왜 이렇게 또 귀엽게 입고 왔어?
약간 라떼 선곡이야. 요- 지금 선곡이 우리 학창 시절 때쯤에 노래가 많이 나와.
뭐 마이크로도 불러주나 봐.
나 핸드폰 바꿨다고요.
바꾼 거야?
어.
그거 나도 몰랐다니까. 저
Z Flip 5. 저는 Z Flip 3. 여기 이렇게 화면 요만했던 거.
아 플립 별로라더니 또 플립으로 바꿨네?
나 플립 좋아. 나는 플립 좋고 solyip 좋고.
아 그게 뭐 라인 맞춘 거야?
라인. 응.
이렇게 찍는 거 아니야 요즘?
불을 딱, 어. 왜 이렇게 찍는지 사실 나도 모르겠어. 어, 그러면
그냥
부메랑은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했냐?
이렇게 찍어도 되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꼭 다 따라가야겠어?
어, 아니 부메랑은
우리 그냥 아재로 살면 안 돼?
자.
부- 부메랑은 이유가 있어서 했냐고.
아우 야.
하늘벌로 짜내서
아우.
야, 이렇게 하는 거다.
힙한 거 맞아?
오, 힙한데? 몰라?
이게 아니 이게
어떻게 어떻게 어떻게.
기다려봐.
왜 이렇게 찍는 건데?
어 이게 요즘 스타일이라.
야, 잠깐만. 아, 됐다, 됐다. 기다려봐.
오늘 씨발 MZ 때문에 그냥 죽었네 죽었어.
찍어야 돼. 아씨, 잠깐만. 어떻게 찍어야 돼?
대충 찍어 그냥.
뭐 하는 건데?
좀 찍어 몰라 나.
몰라.
아니 그냥 찍어. 끝 그게 끝 끝인 거 아니야?
이렇게? 이게 다야? 이게 뭐야?
요즘 감성이래 그냥.
네가 그거라며.
이거 뭐야?
그니까.
야 너 무슨 몰라.
무슨 집 밖에 처음 나온 사람도 아니고.
이날 이
너 집 동굴에 사냐?
라면 하나 해와.
아 시간이 안
야 근데 니트 하나 입었다고.
너 자다 왔어?
일어나겠다.
얼굴에 자국 지금 짠 거 맞지?
맨날 맨날 밤새 있는데 뭐.
나 잠도 안 깼어 아직.
그봐, 그봐, 그봐.
아 근데 니트 하나 입었다고 지금 여기
아니 청바지에 니트 청바지에 니트 개워 존나
어, 야, 얘도
왜?
더워.
요즘 친구네.
요즘 애들이야?
내가 저 색깔 살려고 그랬어.
왜?
이게 뭔데?
왜 저게 뭔데?
남색.
야, 너 니트를 벗으면 뭐야?
아 아니네? 쟤 뭐야?
뒤 뭐가 얘- 논심 건가 봐.
반팔이겠지 뭐.
나 그, 그때 타고, 왜?
나도 그때 딱 저.
와, 예쁘다, 뭐. 다 찍을 거예요. 5초입니다. 하나, 2. 한 번 더.
아,
3, 2, 1. 다시.
오, 플립. 야.
자전거를 타고 그냥.
너무 가까이서 찍지 말라. 아, 왜 가까이서 찍어? 멀리서 찍어줘.
알았어. 왜?
동영상 용량 달아.
아니 그만 찍으라고. 쟤네 봐 쟤네. 쟤네 봐. 너네 찍어줄게 그러면. 아, 아니, 그만 그만 하자. 내가 너네 찍어줄게. 아니 또 가까이 오지.
아이 몰라.
좀 있는 늘었다 그러던데.
좋아.
300.
자 찍어볼게요. 다 왼쪽 왼쪽에서 주세요.
제가 잡아가는.
하나 찍을게요.
저 이제 밟으면
하나, 삼, 이, 일. 자, 한 번 더요. 웃으면서.
창피해요.
자,
저 조금 창피해요. 여기 여기 사람들 다 오는데 우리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, 선생님.
자, 삼.
진짜 창피해요. 빨리 가면 안 돼.
한 번만 더 찍어요. 진짜. 한 번 더.
아니 빨리 공부
하나.
아, 다, 왜 이렇게 사람 많이 빨리 도망가.
지도 그만둘 때 몇 달 걸린 거죠?
어쨌든 그만뒀음.
우리 7일이나 일하고 쉬어야 돼.
어, 예. 안 그러면 맛있는 거 나중에 먹으면 잘 못 느낀다고 그랬는데 맞는 건지 모르겠다.
근데 그렇긴 해.
어제 손가락 손가락 같다 줄기세포.
미소야, 미소는 한 개만 먹고 이모 두 개 가져갈게.
저거 하나 얼마냐?
1,500원?
고마워.
2 플러스 1이던데.
천, 천 원 넘었어, 저거.
넘어 넘었지.
고마워. 미소야, 고마워.
괴롭히는 거 봐.
고마워. 잘 먹을게, 미소야.
별 관심도 없어.
보통 이럴 때 울지 않을까?
쟤는 근데, 쟤는 근데 별 관심도 없어.
도망가는 거.
어, 맞아.
신기하지 않아?
네가 안 가져갈 거 아는 거지.
그것도 그렇고, 그냥 식탐이
아 진짜 개웃기네.
그만 넣어?
아, 몰라, 니. 아, 그냥 대충 먹어. 너 때문이잖아.
아 진짜 웃겨.
저렇게 왜 이렇게 위험하게 해?
이게 왜 위험해?
왜 들고 해, 근데?
응?
야, 물에 더 넣어야지.
아니 잘 안 보이잖아.
무겁나, 무겁나 보지.
나 잘 보이는데?
나 잘 안 보여.
아니, 많이 기울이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?
무겁나 보지.
무거워? 너 운동하는 애잖아.
무거운 게 아니라 안 보인다니까?